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폭스바겐 올루 제타 1.4 프레스티지 휘발유 모델입니다. 21년식 3만 킬로 주행했고 당연히 완전 무사고입니다. 이 차량 외관 실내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외관 상태 굉장히 좋고요. 선수 상태 좋습니다. 네, 트렁크도 굉장히 넓습니다. 네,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썬루프, 그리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다 배치가 되어 있고 오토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스마트 키, auto hold, auto stop, 드라이브 모드, 전방 감지기까지 풀옵션입니다. 뭐 웬간한 옵션은 다 있고요. 이 차량 주행거리 35,000 거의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엔카 KB 광고 나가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승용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